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비토르 토큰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비토르 좀 조정을 받는 이후에도 조금씩이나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거 더 가는 것 아닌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더 가더라도 한번 떨어졌다 갈 것 같거든요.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정확하게 핵심을 어떻게 짚어야 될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. 지금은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이기 때문에 호재나 일정 있는 종목이 있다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. 저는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는데 정확히 나간 종목이 뭐냐? 25년 1월 21일 화요일 오후 4시 43분에요. 봉크코인 0.043원에 0.049원까지 15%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봉크였냐? 이 종목의 핵심 테마가 뭡니까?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잖아요. 그럼 이 두 가지가 좋으면은 얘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데 일단 밈코인 쪽부터 보자면은 정확히 어제 오전 10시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냐면 트럼프에서 정부 효율화 부서가 신설된다라고 행정명령 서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 이름이 도지고 일론 머스크가 장으로 취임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야, 이거 도지코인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번 꿈틀거리게 될 수밖에 없겠네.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거기에다가 이때 당시에 미국의 코인베이스 1등 거래소에서요. 솔라나 네트워크 관련해가지고 transaction이 버벅여가지고 사람이 몰려 거래가 잘 안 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그만큼 사람들이 몰린 거에 더해가지고 확실한 테마까지 있네. 봉크는 안 볼래야 안 볼 이유가 있었겠습니까? 자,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관련 뉴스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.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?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며 목표했던 0.049원 돌파를 넘어서 한때 0.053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무조건 이건 15%를 못 먹는 게 이상한 거잖아요. 그리고 좀 더 끌고 갔다면 아, 생각 이상으로 보너스가 강했겠구나. 요거 볼 수 있다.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요즘에 조금 고생 좀 했다 하시는 분들도 요거 하나 먹게 된다면 나름 숨통이 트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. 호재 있다면 기회는 계속된다고. 이거 먹고 1월 달을 끝을 보셔야 될까요? 전 아니라고 봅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기 위해 호재 있는 종목들 list up을 쫙 해놓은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최적의 자리에서 안내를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읽어본 다음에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. 대신에 마지막에 만족감까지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높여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지게 된 거잖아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비토르체인 어떠한 종목이다? 얘는요, 예시로 들 수 있는 게 네오, 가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뭐냐 하면 네오가 본체면은 가스가 수수료 토큰이거든요. 네오 생태계에서 쓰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비토르는 본체가 비체인이고요. 네, 비토르는 수수료 토큰입니다. 그러면은 본체가 잘 나가야 수수료 토큰 역시 꾸준하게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자체적인 사업을 하는 이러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. 자, 근데 비체인 현재 상황 어떻죠? 비토르의 모든 걸 걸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뚜렷하게 신규 업데이트가 지금 진행이 된다든가 그런 건 없고 그냥 우린 이런 방향성을 갖고 있다, 이 정도 홍보하는 걸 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물론 비토를 출시함에 따라서 하고 싶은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진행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필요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? 그러면 비토르 올라가다가도 가격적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? 한 번은 조정이 나오게 된다. 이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것이다. 자, 그러면 추세 라인 확실하게 잡고 추세 이탈되기 전까지는 조금 더 단기적으로 끌고 우상향을 올라가되 추세가 이탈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거는 그냥 암만 생각하더라도 비중 조절 들어가고 현금 확보를 하셔야 되겠죠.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? 나쁜 건 또 아니에요. 여유를 갖고 시간을 투자하면은 비체인은 지금 이 다음으로 지금 새로운 토크노믹스를 만들고 싶어 하거든요. 그럼 이제 그게 시작이 될 겁니다. 그럼 여기에서 중요 일정이 진행이 된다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비토르도 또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이제 올라가겠죠. 어떻게 보면 본 게임은 이번에 올라간 것보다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훨씬 크게 나올 수 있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걸 알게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는 단순하다고 봅니다. 첫 번째, 어차피 지금 사업적인 부분이나 일정들은 너무 멀기 때문에 조정이 한 번은 나올 수 있다는 걸 감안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은 계속해서 끌고 가되 이게 이탈된다면 바로 비중 조절 들어가야 된다. 현금 확보도 하나의 포지션이다. 그랬을 땐 이 추세 라인을 잘 한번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 비체인 쪽에서 추가적인 로드맵, 지금 일정 같은 것들을 예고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공개한 건 없거든요.
요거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조정 이후에 이때부터 또 한번 올라갈 수 있겠. 그런 다음에 비체인 쪽에서 가격이 한 번 더 훅 하고 머리가 들리게 된다면 비토르 따라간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때 우리의 순서가 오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추세 라인이 잡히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비체인 중심으로 그대로 중심 잡으면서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해서 다른 것보다도 제가 말씀드린 순서를 꼭 기억을 하시며 비토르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. 물론 이해는 합니다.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맞는 말이잖아요. 근데 다 알고 좀 안 좋은 방향으로만 선택을 하면 열심히 준비한 제 입장에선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? 조금만 더 해보지. 안타깝다. 그래서 저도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 드릴게요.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, 여기로 비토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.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장 신경 쓴 부분, 비슷한 케이스의 다른 종목들 초창기에 조정이 나오는 요 추세 라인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었는지, 그리고 이탈했을 때 보통 어디까지 빠지는 모습 많이 보여줬고, 그럼 우린 이걸 어떻게 참고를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예고된 다음 일정은 뭐가 있으며 이 예상되는 일정과 맞춰서 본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현금 확보를 했을 때 추가적인 매집은 어떻게 해야 되고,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일정 맞춰서 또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 다른 종목을 사례로 들어가지고 볼 수 있는 거 최종적으로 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한 번은 일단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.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퀄리티가 잘 뽑히게 되었다는 거잖아요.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있죠. 지금은 단타기 너무 좋은 장세다. 호재가 있는 종목이 있다면 기회가 후딱 지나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뭐라도 잡고 한번 먹고 나오셔야 된다. 근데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종목이 뭐냐 하면 25년 1월 20일 월요일 오전 11시 18분에요. 스트라이크 15,730원에 18,090원까지 15% 보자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스트라이크였냐? 이거 말씀드리면 스트라이크의 full name은 스트라이크 파이낸스입니다. DeFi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에요. 그런데 성과를 내는 것도 보면은 전 세계에서 지금 몇 등을 차지하고 있다. 지금은 4등인데 떨어지더라도 top 5 안에서 꾸준하게 유지하는 걸 과거부터 보여주곤 해왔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야, 이거 DeFi가 결국에 잘 나가게 된다면 얘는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수혜를 받게 될 수밖에 없겠네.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DeFi 어떠한 예고가 있었죠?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시작을 하면서 규제 완화해주겠다 예고가 되어 있었었습니다. 근데 오늘 새벽에 트럼프 백악관 입성하면서 어떻게 했다? 본격적으로 규제 완화 스타트를 끊었고요. 그래서 이 이전엔 단순 기대감 때문에 관련 시장의 종목들이 올라갔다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출의 증가로 인해서 많은 종목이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스트라이크는 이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여기에 수혜를 제대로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히려 안 잡는 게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에 저는 수급 딱 들어온 거 보자마자 아, 이거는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15,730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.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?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은 이 다음 일정이 진행이 되면서 그대로 목표했던 18,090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최대 20,600원 이상까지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%는 이거는 무조건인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네. 이거 볼 수 있었었겠죠. 사업의 구체적인 성장은 이제부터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, 더 갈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럼 이제 그때 또 한번 여러분들은 느끼실 거예요. 아, 얘가 진입한 구간이 정말 매력적인 자리였구나. 그래서 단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종합적으로 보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다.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스트라이크 먹고 1월달 끝을 봐야 될까요? 아니요. 수혜받는 종목들 순환매 때문에 스트라이크처럼 지금 올라가기 위한 모든 것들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전 그거 잡아야 된다라고 보거든요. 그리고 준비까지 끝내놨습니다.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목표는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들. 그러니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겠고요. 대신 여기에 퀄리티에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열심히 잘 준비했다는 거잖아요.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노력을 하는 것이기에 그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